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혹시 손님들이 점사 보러 올 때 여러 명이서 왔을 때 선생님 눈에 유독 이런 사람들이 눈에 잘 띈다, 잘 보인다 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네, 매 순간마다 항상 다르죠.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아픈 사람, 특정 부위에 어디 병이 생겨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미리 이렇게 진단이 되고요. 또 막을 수 있는데 모르고 이렇게 자가증상 못 느끼시고 지나쳐서 나중에 큰 병이 생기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눈에 들어와요. 손님 사례를 말씀을 드릴게요. 유방암에 걸려서 빨리 병원 가서 이렇게 진찰을 이렇게 받아봐라 라고 했어요. 그런데 바쁘다는 핑계로 병원 가는 거를 이렇게 미루셨다고 해요. 그분 진짜 유방암에 걸려서 유방을 절개하는 그런 일을 겪으셨다고 찾아와서 말씀을 이렇게 하셨어요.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모르겠어요. 미리 이렇게 알려줬을 때 갔으면 초기에 유방을 절개 안 하고 그냥 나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결국은 유방을 절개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을 듣게 됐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사고를 당해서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눈에 들어와요. 이 경우도 우리 손님 사례 이제 있으신데 올해는 운이 안 좋으니까 이 액살풀이를 좀 하시라고 그 어머님한테 권해드렸어요. 자손만 이렇게 공을 들이지 마시고 본인의 안위를 좀 살피는 것을 권유를 드렸죠. 그럴 때 이제 공수를 드렸어요. 이달에는 조심해야 된다. 절대 밤에 될 수 있으면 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신신당부를 해드렸어요. 근데 이분 집 앞인데 뭐 별일 있겠어 하고 그렇게 밤에 나갔다가 봉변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 말을 전해 듣게 되었어요, 제가. 그래서 사고를 당하실 분은 진짜 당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저희가 무슨 협박을 할 이유도 없고, 예, 그런데 그분은 안타깝게 이제 그렇게 됐고요.
또 세 번째로 무당이 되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또 눈에 들어와요. 무당 되기 전에 이런 고통 속에서 이렇게 살지 마시고 아무것도 그냥 모르고 마음 편하게 즐기다가 본인이 어떤 시점에 가면은 신이 오는지 느끼고 이 마음에서 또 받아들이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무속인 길로 가시라고, 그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점집에 다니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본인 또한 알고 계셔요, 이런 분들. 그런 분들 뭐 여기 가면 틀려, 저기 가면 틀려, 다 무당되라고 하죠, 결국은. 그런데 그 말을 몇 천 번을 확인을 해야 본인 마음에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느끼는 순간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이렇게 무속인 길로 가시면 되고요. 생과 사에 대해서 꼭 이렇게 먼저 눈에 들어오고요. 죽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아주 위독한 상황. 그런 분들이 매 순간마다 신경 쓰여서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게 됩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말씀 주셨던 분들의 공통점은 눈에 밟혀서 좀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